인생에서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실수는 실수를 할까봐 끊임없이 두려워하는 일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깊은 밤입니다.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걱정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항상 걱정이라는 단어 속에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에 대한 걱정부터 하는 내 자신을 발견할지도 모르고, 오늘 하루를 잘 보낼 수 있을까, 오늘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을까 등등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걱정을 하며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미래를 내다볼 수 없는 인간이기에 걱정은 불가피할지도 모릅니다. 밭에 누워 하늘이 무너질 것을 걱정한다며 괜한 걱정의 어리석음을 강조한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요즘같이 예측 불가의 시대에는 쓸데없는 걱정이라 타박할 수만은 없습니다. 당장 내일 사두었던 주식이 반토막이 될 수도 있고, 퇴근길에 교통사고를 당해 멀쩡했던 몸이 다칠 수도 있으며, 잘 나가던 내 직장이 어려움에 처해 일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는 것이 요즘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의 걱정을 함으로 인해 다가올 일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대비할 수 있는 나, 그런 내 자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은 우리의 일상 속에 꼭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이라는 단어는 스스로 제어하기가 매우 어렵고 여러 가지 걱정들로부터 오는 불안감으로 인해 내 마음과 몸을 너무 힘들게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걱정을 하지만 걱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많은 걱정으로 인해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는 일에 대해서 걱정에 걱정을 더하여 부정적 생각에 집착하는 내 자신을 만들지도 모르고, 끝없는 걱정에 잠 못 드는 우리를 만듦으로 인해 내 몸과 마음을 지치게 만들어 정작 문제가 닥쳤을 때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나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를 우울증에 빠지기도 할지도 모릅니다. 영국의 작가 지케이 체스터는 걱정이란 어린아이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보살피고 돌볼수록 쑥쑥 자라나는 어린아이처럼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걱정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괴로워하면서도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들을 좀처럼 내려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차분히 걱정거리의 실체를 파악하다 보면 애초에 나를 그토록 고민시켰던 걱정거리가 실제로는 큰 것이 아님을 깨닫게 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다가오지도 않은 일에 대해 걱정과 불안으로 현실의 소소한 행복들을 저당 잡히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의미 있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불안한 미래를 머리에 이고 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자세일지도 모릅니다. 모두 힘든 세상에 힘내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This ain't about me, it's all in my head. I am thinking, it's all in my head.